아, 쫄림 대박. 아, 좋다. 아, 경치가 진짜 매우 좋습니다. 이곳은 전에 한번 왔었는데 다시 와서 봐도 너무 멋져요. 이쪽에 마름이 많아요. 이쪽에 짧은 데로 저기 오늘 같이 하기로 한 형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형님 옆자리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장흥 탐진강에 한 번 더 오게 되었습니다. 예전에 왔을 때 붕어를 <laughs> 제대로 잡았으면 다시 안, 와, 안 왔을 텐데 저번에 낚시가 어중간했거든요. <laughs> 일 박 이 일 해가지고 몇 마리 못 잡아서 한 번 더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그때 했을 때는 한여름이었고요. 이제는 완연한 가을에 다시 도전합니다. 야, 자리가 살짝 불편한 자리이긴 하지만 오! 해보자. 아, 역시 경치가 진짜 고개만 들면 오, <laughs> 오 좋아. 마음에 들어요. 참 붕어가 많이 들어왔기를. 아, 바람이 너무 센데? 이러면 안 되지. 이제 대필라고 하니까 바람이 막 태풍이 부네. 이쪽 세대는 아주 작은 구멍에다가 찌를 세워놨는데 바람이 세게 불면서 지금 구멍이 마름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넘겨놓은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, 아, 이거 수초제거기를 갖고 와서 구멍을 좀 뚫어야 되나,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저거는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바람만 멈추면 작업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이런 조금 조그만 구멍들 여기다 놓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조금만 지켜보고 판단하겠습니다. 어, 나 오니까 바람이 왜 이렇게 세지는 거야. 빨리 짧은 데나 긴 데에서 한 마리가 입질이 와줘 봐야 마름 사이에서 온다 멀리서 온다 할 건데. 오, 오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오, 너무 세게 쳤지. 미안하다. <laughs> 마름이 많아가지고 살살 데리고 올 수가 없습니다. 오, 황금붕어. 붕어는 마름 바깥에 세워놓은 데에서 나왔습니다. 아홉 치 같습니다. 음, 지금 마름이 이렇게 험해가지고 살살 뭐 끄집고 안전하게 뭐 데리고 올 수가 없어요. 그냥 강제 집행으로 한 번에 여기까지 딱 데리고 와야 됩니다. 아, 좋았어. 첫수 시작됩니다. 마름 바깥에서 왔단 말이지. 지금 붕어들이 다 바깥에 있나? 지금 수심은 이 마름 바깥에는 한 일 점 칠?
마름 안쪽 짧은 데에서 나와주면 더 좋은데, 그래서 나왔다는 것만 해도 좋지. 와, 그 멀리서 엄청 큰 놈 튀네. 옥수수에는 너무 조용해서 글루텐을 비벼서 넣어봐야겠습니다. 자, 글루텐 넣어보겠습니다. 오, 오, 오. 바람 불어도 찍어 올라오네. <laughs> 음, 붕어. 자, 이쁜 붕어입니다. 더 놨다가 좀 이따가 살려주겠습니다. 오늘은 짧은 대로 가볍게 즐기다 가겠습니다. 아, 바람 타고. 아이고, 옆으로 한참 가버리네. 오, 갑자기 입질이 좀 올라오고 하네. 여기저기서. 아, 지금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아, 입질이 좀 헷갈리게. 아하, 날씨가 오늘 왜 이러냐. 집중해야겠군. 이제 입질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상당히 세게 불고 있어가지고 예, 불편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하필 딱 낚시 온 날 바람이 이렇게 세네요. 아, 찌가 굉장히 집중해야 보입니다. 뭐 건들고 있어. <laughs> 바람이었나 보네. 줄이 마름 위에 얹혀져 있어가지고 마름이 움직이니까. 괜찮은데? <laughs> 오, 오, 빵 좋은데? 오! 아, 빠졌다. 월척 넘어요. 오씨, 뜰채 펴야지 안 되겠다. 어, 여기 숨어있다. <laughs> 뜰채로 떠야겠다. 뜰채 안 대고 하려니까 좀 붕어가 무겁네. 과연 이 녀석을 제가 건질 수 있을까요? 어, 뜰라니까 도망가 본다. 그냥 걷어 올리기에는 와, 너무 튼실한 놈이었어요. 손으로 들기에는 바늘이 통 빠져버리네. 지금까지 상황으로 봤을 때는 긴 데에서, 마름을 넘겨친 데에서 반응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바람만 안 불면 아주 편하게 이렇게 낚시하는데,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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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빵빵하네 진짜. 우와, 완전 빵빵해. <laughs> 와, 막 찌 끝까지 들고 있어버린다. 아홉치인데 굉장히 통통한 아홉치 있죠. 아까 이렇게 통통해가지고 삼십, 한 삼, 사 정도 된 놈 빠졌어요. 들다가. 아, 여기저기 입질이 갑자기 <laughs> 막 겁나게 와버리네. 아, 이것들 입질이 몰아서 와요. 오! 와, 터졌다. 나중에 줄을 좀 안 갈았나? <laughs> 우와, 싸. 찌가 누워있어요. <laughs> 우와, 붕어 이뻐버린다. 어허, 가만있어. 어우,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만히 있질 않아요. 딱 삼십입니다. <laughs> 야, 입질이 좀 살아나네요. 와, 손맛 끝장나게 좋습니다. 찌는 기본으로 잘 어울리고요. 지금 입질이 글루텐 옥수수 다 오고 있어요. 입질이 없을 땐 글루텐 넣고, 입질이 너무 자주 온다, <laughs> 바쁘다 그러면 글루-, 옥수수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붕어였어. 아, 뭔가 어떤 놈이 자꾸 건든다 했다. 겁나게 잘 나오긴 잘 나온다. <laughs> 아, 황금붕어. 귀여운 황금붕어들이 뭐 찌도 잘 어울리고. <laughs> 정말 시원하니 낚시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. 분위기 최고입니다. 오호. 오, 늦은 시간 되니까 갈수록 입질이 잘 옵니다. 아, 근데 아홉치가 많이 나오네. 월척보다는 아홉치가. 아, 나 진짜 바람, 바람 많이 <laughs> 겁나 재밌게 할 것 같은데. 바람이 안 쉬고 불어버리네.
아, 찌올림 대박. 으아, 어, 쌍거리. 어씨, 정신 못 차리겠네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. 너 나오고. 어. 잠깐 거기 있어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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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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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하다. 와, 와, 오, 새끼야. 가만히 있어, 새끼야. 와, 완전 빵빵해. 진짜 통통하고 이쁘다. 너 들어가고, 다음 너 나오고. 붕어들이 해질녘 되니까 <laughs> 미친듯이 나와버리네. 물에 잠수할 뻔했잖아. 저 지금 사실 자리가 엄청 불편합니다. 꾹 참고 하고 있습니다. 붕어 보려고. 와, 이렇게 바람 계속 불어버리면 이게 불편해갖고 어떻게 하냐. 붕어들이 한 번씩 막 몰아치기로 <laughs> 엄청 나오고, 잠깐 조용했다가 또 막 몰아치고. 아, 아까 제일 큰 놈을 빠뜨려가지고 참 그게 아쉽네. 뭐야. 와, 참. 물고 있었어. 찌가 마름에 걸려가지고 안 올라오고 있었어요. <laughs> 아이고. 그만 털어, 그만 털어. 잡혔어. 우, 통통한 그. 와. 붕어 좋다. 대물은 아니지만 찌 잘 어울리고 힘 잘 쓰니까 이거 아홉 치만 나와도 이거 이렇게 재밌어요. <laughs> 좋아요, 정말. 여기 오늘은 그래도 좀 더 큰 놈을 잡아보러 왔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큰 놈이 있거든요. 많아요. 근데 제가 아직 여기서 큰 놈을 못 잡아봐가지고 오늘 잡으러 왔는데 바람도 이렇게 계속 불어버리고, 우후, 아, 대물낚시, 이제 큰 붕어만 선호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는 아홉치 턱걸이 낚시 이런 거 사실 마리수로 나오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일 박 이 일 낚시 가가지고 입질 한두 번 보는 것도 전 그거는 가끔 한 번, 센 곳은 가끔 한 번, 그 외에는 이렇게 마리수 낚시가 저는 참 좋더라고요. 아홉치 이상만 나와줘도 정말 손맛 좋은 곳들이 많거든요. 이곳은 손맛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탐진강의 붕어들이 힘을 잘 써요. 그리고 탐진강 물은 깨끗해요. 탐진댐은 낚시 금지거든요. 그리고 그 아래도 금지 구간 조금 있고, 그래서 물을 수질이 많이 보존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깨끗한 편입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.
그리고 경치 엄청 좋아버리니까 여기 정말 낚시할 맛 나는 뭐 그런 곳입니다. 야, 이거 뭐가 저렇게 건드냐? 뭐야 도대체? 아니, 찌올림이 저렇게 이쁜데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냐? 붕어 아니야 분명히. 저 붕어 아니야. 저렇게 천천히 쭉 올리는데도 안 나와버리다니. 찌 불을 밝혀보겠습니다. 아, 바람이 계속 불어버리네요. 낚시가 너무 불편해졌습니다. 야, 언제까지 불려나. 어, 아까 주간에 신나게 나오길래 밤에 초대박 칠 줄 알았는데 입질 뚝 끊어져 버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바람이 계속 세게 붑니다. 와, 좋지 않네요. 바람이 멈추질 않아가지고 밥 먹으려고 합니다. 아, 밥 먹고도 바람이 계속 이렇게 세다면 오늘 좀 일찍 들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.
다른 집인데. 그래 여기 아 여기 지금 장흥에 쏘다돼요 그러더라고. 뭘 쏘다대고 또 처음 못 날씨가 쌀쌀해지면은 밥도 많이 먹.
아, 바람이 계속 불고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집니다. 이게 지금 비 오려고 바람이 계속 불었나 봐요. 지금 제가 앉아있는 자리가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지금 비가 오면 완전 대량 난감입니다. 오늘 아쉽지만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겁나 재밌겠습니다. 아, 큰 붕어는 없지만 마릿수에다가 찌 잘 어울리지. 아이고, 붕어들. 제일 큰 놈은 빠뜨려버리고. <laughs> 어, 그래도 마릿수 좀 되네. 즐거웠습니다. 잘가 붕어들아. 어이구 잘 간다. 엄청 튼, 튼실해요. 봐보세요. 빵 좋은 거. 오. 집에 가고 있는데 비가 좀 많이 옵니다. 와, 철수하길 잘했습니다 진짜. 아, 바람이 심상치 않더니 결국엔 이렇게 와버리네요.